오늘 부처님의 이야기, 사랑했던 말 칸타카의 마지막, 무상함을 받아들이는 수행. 부처님은 출가하던 날 오랜 세월을 함께한 말 칸타카를 타고 성을 떠났습니다. 칸타카는 싯다르타와 깊은 유대를 맺고 있었고, 태자의 출가를 직감하고도 묵묵히 길을 함께했지요. 출가 후 칸타카는 태자를 내려놓고 말몰이 하인 찬나와 함께 눈물을 흘리며 돌아갑니다. 그러나 칸타카는 주인과의 이별의 아픔과 외로움 속에서 병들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납니다. 수년 후 깨달음을 이룬 부처님은 열반 전 칸타카의 생을 떠올리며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칸타카는 나의 출가를 도운 벗이었다. 그의 죽음 또한 무상의 법에 따른 것이니 애도보다는 감사의 마음으로 바라보아야 한다. 부처님은 사랑하는 존재의 죽음조차도 무상한 인연의 결과로 받아들이는 평정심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 사랑하는 존재와의 이별조차 변화의 법칙 속에 있으며, 슬픔에 머무르기보다는 이 무상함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자세가 진정한 깨달음으로 향하는 길입니다.